12월 3일 스방세 뉴우스 시작합니다. 스페인 청소년 자살률이 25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외로움과 정서적 취약성이 커진 데다 검증되지 않은 AI 챗봇의 고민을 털어놓는 사례가 급증하면서 위험 신호를 제때 포착하기 어려워졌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여학생들의 증가폭이 더 커져 학교와 가정의 조기 개입이 필요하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어제에 이은 후속 보도입니다. 카탈루냐 오소나 지역 축산 농가들이 돼지열병 확산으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 중 하나로는 쓰레기를 먹고 농장 주변을 떠도는 멧돼지로 지목되며 일부 농가는 출하 중단과 손실로 큰 타격을 호소합니다. 전문가들은 2001년 사태보다 더 심각한 경제적 피해가 우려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인의 겨울은 거리에서 시작됩니다. 12월 도시 곳곳엔 전통 성탄 시장이 열리고 거리 조명과 퍼레이드가 연말 분위기를 가득 채웁니다. 6일과 8일 공휴일이 몰린 주간엔 3일 연속 쉬는 일정을 즐기며 도시 탈출이 늘고 소도시 여행이 인기입니다. 여전히 스페인 사람들은 거리 카페에서 삶을 나눕니다. 지금까지 스방세 뉴스였습니다.